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투약 처방과 투약 원칙을 확인한다. 투약 처방을 보고 수액의 유효일자, 이물질 유무 등을 확인한 후 정확한 수액, 수액 주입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수액백에 날짜, 등록번호, 대상자 이름, 수액명, 용량, 주입속도 등이 적혀있는 라벨을 붙인다. 수액과 수액세트를 연결한다. 수액백의 고무마개를 소독솜으로 닦은 후 수액세트를 꽂아 점적통의 이분의 일 정도를 수액으로 채운다. 수액백을 높이 들어 올리거나 수액 걸대에 걸고 수액을 통과시켜 튜브의 공기를 빼낸 다음 조절기를 잠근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이호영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clears throat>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투약카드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대상자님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김우송입니다.
네, 환자번호 확인하겠습니다. 일일일 사공오공 확인했습니다.
투약의 목적과 약물의 효과, 주의사항, 방법을 설명한다.
네, 김우송 환자분 병원에 기력이 없으셨다고 와- 찾아오셔가지고 그 영양제 놔드리겠습니다.
침상 옆에 수액 걸대에 수액백을 걸고 수액세트의 끝을 대상자에게 주사할 부위 가까이에 둔다. 대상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하고 팔을 심장보다 낮게 위치하도록 한 다음 정맥의 상태를 확인한다. 정맥 상태가 양호한 부위보다 십이에서 십오 센티미터 위쪽을 지혈대로 묶어 삽입할 카테터의 길이보다 정맥이 곧고 길게 두드러진 부위를 주사 부위로 선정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천자할 정맥을 정하고 나면 소독솜으로 주사 부위를 안에서 밖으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둥글게 닦는다. 정맥 천자할 부위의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 떨어진 부분의 피부를 한 손 엄지손가락으로 팽팽하게 잡아당긴 다음 다른 손으로 카테터의 사면이 위로 오도록 잡고 십오 도에서 삼십 도로 혈류 방향을 따라 카테터를 정맥 내로 삽입한다.
카테터 내로 혈액이 역류되면 카테터의 중심부를 잡고 카테터의 삽입 각도를 약간 낮추면서 카테터를 혈관으로 진입시키면서 카테터 길이만큼 탐침을 조금씩 빼낸다. 카테터가 완전히 삽입된 후 카테터를 잡지 않은 손으로 지혈대를 푼다. 한 손으로 혈관 내로 삽입된 카테터의 끝부위를 눌러주면서 다른 손으로 탐침을 재빨리 제거한다. 탐침을 제거한 후 바로 수액세트의 튜브를 카테터의 중심부와 연결하여 혈액이 카테터를 통해 흘러내리지 않도록 한다. 한 손으로 카테터 삽입 부위를 고정하듯 잡으면서 다른 손으로는 수액세트의 조절기를 풀어 수액 주입 여부와 정맥천자 부위의 부종, 통증 등의 침윤 증상이 있는지 확인한다. 카테터에서 손을 떼어도 카테터 삽입 부위가 꺾이지 않도록 수액 주입관을 안정적 위치에 놓은 후 반창고나 투명 드레싱으로 카테터 삽입 부위를 고정한다. 처방에 따라 주입하는 수액의 속도를 조절한다. 고정용 반창고나 드레싱에 카테터 삽입 날짜와 시간, 카테터의 크기를 기입한다. 대상자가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돕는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에 기록한다.